갤럭시 워치 사 중고 실버, 그린 모델과 다이슨 거치대를 사용한 리뷰 영상입니다. 사십 밀리미터, 사십사 밀리미터, 클래식 모델에 대한 정보도 담았습니다. 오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의 갤럭시 워치 사가 당신을 기다립니다. 사십 밀리미터, 사십사 밀리미터, 클래식 사십이 밀리미터, 클래식 사십육 밀리미터 중 선택하세요. 합리적인 가격에 실버 색상, 충전독까지 포함된 완벽한 구성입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삼성 정품 갤럭시 워치 사분의 오 일체형 풀커버 스타일링 팩, 화이트 색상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세련된 스트랩과 보호 케이스 세트가 당신의 워치를 더욱 돋보이게 해줍니다. 지금 바로 특별한 기회를 잡으세요. 삼 위입니다. 갤럭시 워치 사를 위한 놀라운 기회. 강화유리 풀커버 케이스 네 개 세트를 파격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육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소중한 워치를 완벽하게 보호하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세련된 삼성 갤럭시 워치 사로 더욱 스마트한 일상을 시작하세요. 사십 밀리미터, 사십사 밀리미터, 클래식 모델까지 다양한 사이즈와 시원한 그린 색상, 충전독까지 포함된 알찬 구성입니다. 십만 구천 원으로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갤럭시 워치 사를 위한 슈피겐 리퀴드 에어 케이스, 매트블랙이 특별 할인가로 제공됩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튼튼하게 워치를 보호하고 세련된 디자인까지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워치 스타일을